드라마에서 있었던 현빈 같은 사람 방송국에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다른 일도 한번 생각해 보지 않겠니? 그쵸, 사장님. 결혼할 수 있을까요? 태어날 때부터 꼰대 되지 말자. 안녕하세요. KBS 46기 시사교양 PD로 2년차가 된 최수연 PD입니다. 언제부터였냐면 태어날 때부터. <laughs> 그건 아니고 고등학교 때 영화를 많이 만드는 학교로 유명한 인문계 고등학교를 진학을 했어요. 거기 가서 이제 제가 영화를 만드는 거를 했었는데 재밌더라고요. 네, 그래서 나도 나중에 영상으로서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그런 직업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뭐 영화 감독도 생각해봤고 PD도 생각해봤는데 PD가 됐죠. 원래는 대학교 4학년 때 한 3년 정도 딴 일 하다가 더 나이가 먹기 전에 어린 시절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해봐야겠다 해서 대학원을 방송 쪽으로 진학을 하면서 언론 준비를 했고 한 2년 반에서 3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진짜 허송세월을 막 막연하게 보내고 있다가 마지막 학기쯤에 이제 공채가 막 엄청 러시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 시험 봐서 최종에서 그냥 몇 번 계속 떨어지다가 결국 붙은 게 이제 KBS 였죠. PD라고 하면 저도 준비했을 때는 그냥 제작만 하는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막 그들이 사는 세상 막 이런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멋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막 일을 하는 건 아니고 현장에서 컷 하고 막 오케이 하고 막 드라마에서 있었던 현빈 같은 사람도 방송국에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laughs> 프로듀사 뭐 이런 거 다 거짓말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희는 이제 촬영 준비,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는 뭐 엄청난 회의를 합니다. 프로그램을 PD 혼자서 만드는 게 아닌 건 너무 잘 알고 있을 테고, 작가님들, 그리고 뭐 음악 감독님, 뭐 음향 감독님, 자막 감독님, NLE 감독님, 뭐 우리 촬영 감독님들 뭐 다 회의를 해서 실제로 현장에서 그거를 찍어 오고 컴퓨터로 옮겨서 편집을 하고 후반 작업, 그래픽이나 이런 부수적인 작업을 넣은 다음에 이제 방송을 내보내는. 방송 내보내고 끝이 아니라 행정적인 업무를 많이 해요. 그래서 뭐 정산이라든지 문서로 남긴다든지 결재를 올린다든지 뭐 이런 것들도 다 하고 있습니다. 숫자가 다는 아니지만 일단 시청률 높게 나왔을 때, 시청률 높게 나오니까 확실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메일이 도착이 해 있어요. 시청률을 보는 메일이. 그래서 담당 PD한테 그 메일 쏴주거든요. 시청률이 너무 잘 나왔을 때, 생각도 못했을 때는 그 침대 위에서 아, 잘 나왔다 이런 생각해서 좀 뿌듯하기도 하고, 그리고 TV 안 보던 사람들이 제가 만든 줄 모르고 야, 그거 진짜 재밌게 봤다, 뭐 그거 되게 그랬다더라. 근데 이제 그거 제가 만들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보람을 되게 느끼죠.
네, 앞으로는 더 고차원적인 보람을 많이 느껴야 돼가지고 열심히 노력할 거고, 힘들었을 때는 김대현 선배가 얘기하셨던 건데 PD는 입사하고 5년 동안은 엄청 힘든 게 맞다고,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힘든 게 맞다고 얘기하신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맞는 말인 것 같아서 그 말에 맞게 힘들다고 생각 안 하고 오히려 이렇게 힘들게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우리 부장님들과 국장님들에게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정하는 편이에요. 그때 그 시행착오를 기억을 해놨다가 다음번에 레퍼런스를 삼아서 이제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우리 기자님은 의심병이 직업병이라고 했다고요?
아, 의심병. 아, 못 믿어요, 못 믿어.
이 파스 보이죠? 파스를 붙이지 않고서는 도저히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게 직업병인. 아니 이런 거 있죠. 영화나 이렇게 방송 보면 어떻게 만들었을까? <laughs> 어떻게 찍었지? 이런 효과는 어디서 찾았을까? 내가 이거 내 거에 해보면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 이런 거를 막 해서 저랑 같이 영화 안 보려고 하죠, 사람들이. 제가 막 아는 척 하거든요. 어느 정도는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내향적인 사람이라고 그래서 근데 PD를 못하는 거는 아닌 것 같고, PD로서 요구되는 덕목이 하나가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거를 요구를 하더라고요. 어느 하나가 딱 절대적인 건 아니다. 이렇게. 자유로워요. 자유롭고. 근데 현장에서는 주로 긴팔을 많이 입으려고 해요. 특히 여름에도. 왜냐면 화상 입은 것처럼 막 이렇게 되니까 우리 스태프들은 보면 다 긴팔 입고 있어요. 아니면 겨울에는 확실히 방한 쪽을 많이 입고, 현장에서는 좀 제약적이지만 편집하러 올 때는 되게 편하게 복장 제약 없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초록색 무슨 원피스를 입고 온 적이 있는데 저한테 양배추 먹을래? 라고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의 옷을 입고 있지. 워라밸을 생각하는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만 내가 맡았던 프로그램이 잘 마무리가 되고 다음 회차 준비할 때까지는 시간이 분명히 있어요. 한 많진 않고 한 3일 정도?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미뤄뒀던 은행을 간다든지 공과금을 내러 간다든지 아니면 친구 만나든지 약간 그러니까 3일 정도는 온전하게 그냥 제가 제 시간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정도의 워라밸? 단톡, 카카오톡을 제일 많이 써요. 왜냐면 업무적인 카톡방이 한 네다섯 개는 돼요. 하루 종일 맨날 울리니까. 왜냐면 PD들은 업무 특성상 이렇게 모여있지가 않고 다 각자 따로 현장에 있거나 편집실에 있거나 회의하고 있거나 모이지가 않으니까. 근데 그럼에도 분명 의견을 모아야 되는 일들은 항상 늘 있거든요. 그래서 단톡방을 많이, 메신저를 많이 활용을 하고, 저는 유튜브 레퍼런스 많이 찾고, 그리고 실제 방송 나갔던 거 반응 유튜브로 볼 수 있어서 많이 참고하고, 저는 웹툰 플랫폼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서 아이디어 많이 얻는 것 같아요. 왜냐면 만화가 컷 편집하는 데 되게 중요한 레퍼런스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웹툰 많이 봐요. 결혼할 수 있을까요? 결혼해야 아기를 낳는 거 아닌가요? <laughs> 만약 아기를 낳으면 다른 일도 한번 생각해 보지 않겠니? 왜 되고 싶니? 라고 물어볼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마음을 한번 가늠해 볼 것 같아요. 걔가 이제 TV에서 보는 것처럼 드라마에서 너무 멋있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가차없이 현실과 다르단다. 이렇게 얘기해서 커팅할 것 같고, 아까도 말했지만 처음 보는 사람들이랑 당장 협업해서 해야 되는 일들이 PD 일이 주가 많아요. 사실 제작보단. 그런 데서 오는 스트레스도 분명히 많거든요. 그 친구를 제가 길러봤을 때 성향을 알 거 아니에요. 못할 것 같다 막 이렇게. 그런 건 아니고 응원하죠. 똥인지 된장인지 네가 한번 직접 먹어봐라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네. 저는 해외 방송사랑 협업해서 긴 호흡의 대기획 다큐멘터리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양국에서 방영이 되고, 그래서 그게 뭔가 사회 변화를 요구하는 아이템이거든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게. 그래서 그게 실제로 얼마나 반향이 있고 그게 얼마나 사회적으로 변화가 있는지를 직접 목격을 해보고 싶어요. 어느 정도 확신은 좀 있는 아이템이어서 그걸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유, 고생했고 수연아. 너무 고생했다. 그동안 네가 붙인 파스가 몇만 장이라며 파스회사 하나 차렸겠다더라. 근데 너 아직 은퇴하려면 10년 더 남았거든. 열심히 하고 어디 간다는 생각하지 말고 정말 너 열심히 해서 잘 버티자. 꼰대 되지 말자. 안녕. 아는 게 힘. 현장에서 모를 수도 그러니까 지나가도 괜찮을 법한 일들이 나중에 제작이나 방송이 되고 나서는 엄청난 부메랑이 되어 올 때도 있고요. 그래서 그냥 사소한 거라도 우리 출연자가 그날 김밥 뭐 먹었다라는 것까지 알 정도로 그냥 사소한 거라도 아는 게 나아요. 그래야 나중에 대비할 수 있고 현장에서도 대처할 수 있어요. 모르고 나중에 크게 뒤통수 팍 맞는 것보단 현장에서 아는 게 낫더라고요. 아니요. 3억도 적고요. 되게 뽀가 작네. KBS가 3억 이상의 가치는 되죠. 그쵸, 사장님. <laughs> 다른 방송사보단 KBS 선택한 이유가 분명히 있어요. 공영방송이라는 아래 꼭 만들어보고 싶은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KBS여야만 그걸 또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근데 그걸 만드는데 사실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저의 은퇴작이 될 수도 있고 하니까 그걸 다 만들고 KBS에 뼈를 묻고 KBS 사람들이랑 해가지고 만들고 그 뒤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백투더 뮤직을 하고 있는데요. 프로그램 얼마 전에 강진 선생님 편이 나왔어요. 강진 선생님이 마지막에 이런 말을 해요. 한 길만 두드리다 보면 반드시 길이 열린다. 저도 역시 어릴 때부터 이거 콘텐츠를 만드는 일을 하겠다고 계속 했을 때 나이가 점점 차고 대학원 준비하면서 대학원 다니면서까지 이 길을 못 놓고 있으니까 어른들이 걱정이 돼가지고 야, 다른 것도 해봐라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좀 고집 부렸던 부분이 있는데 결국엔 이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 주변이나 이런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지킬 수 있는 뭐만 있다면, 나만 괜찮다면 내가 해보는 데까지 해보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되는 게 더 이상한 시험이잖아요. 워낙 조금 뽑으니까, 그리고 워낙 잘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시험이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내가 이 시험을 준비하고 어느 정도까지 갔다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으시고 두드리다 보면 결국 길은 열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치지 않고 잘 끝까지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컷!